심폐 기능 강화와 근육 발달을 동시에 이끄는 복합적인 운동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근력 운동이 근육의 성장과 힘의 향상에 초점을 맞춘다면 여기에 유산소 자극이 더해질 경우 체력과 지구력까지 함께 개선됩니다. 이는 전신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활동적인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지방 연소와 근육 유지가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효율적입니다. 유산소 자극을 통해 지방이 에너지로 활용되면서 체중 감량 효과가 나타나고 근력 운동의 자극이 근육 손실을 방지해 탄탄한 체형을 만들어줍니다. 즉, 살은 빠지되 힘은 유지되는 이상적인 신체 변화가 가능합니다. 기초대사량을 높여 건강한 대사 순환을 촉진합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 안정시에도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고 심폐 기능이 함께 향상되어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이로 인해 피로 회복이 빨라지고 에너지 소모 효율이 좋아져 체내 노폐물 배출과 대사 건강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순환 개선과 자세 안정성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